안녕하십니까, 우승태입니다. 10년 뒤 3000배 오를 주식 4가지 섹터 ETF. 오늘은 썸네일 만드는데 좀 힘이 들었는데요. 이 레포트가 답이 있습니다. 이 레포트에 대한 설명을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참 제가 지난번에 화식열전 46에서 이제 블록체인과 메타버스를 이해, 납득하시게 되면 그 10년 뒤 3000배 오를 주식이나 코인을 찾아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메타버스와 이제 블록체인이죠. 네, 여기서는 백악관 레포트인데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나온 지 뭐 닷새도 안 된 그런 레포트입니다. 먼저 오늘 공부할 거는 그 서초, 남초, 동초, 그러니까 화식열전 187페이지가 우리 오늘 공부 교재죠. 이 서초, 동초, 남초는 다 이제 초나라인데 사이비, 사이비라는 말은 비슷하다, 그러나 다르다, 이런 말이거든요. 사이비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유사할 사자, 이는 뭐 and 혹은 but 같은 접속사, 비는 뭐 아니다, 이런 거죠. 그래서 화식열전에 나오는 서초나라 서쪽, 서초는 일반적으로 지금 허난성 동부 쪽, 후베이성 중부 쪽, 안후이성 북서부, 요즘 중국의 우리 여태까지 공부했던 그 홍수 많이 났던 장저우 지역, 개봉, 낙양 이쪽. 근데 이제 개봉부 쪽, 그쪽이 이제 허난성 동부죠. 그 다음에 이제 동초는 장수성, 산동성 이쪽 남쪽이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그런 쪽이죠. 그리고 남초는 이제 후난성, 장시성, 안후이성 뭐 이런 중부 남부 지역을 포함하고 있는데, 예전 사람들의 동서남북의 개념은 지금의 동서남북의 개념처럼 그렇게 뭐 명확치 않기 때문에 중국 측 자료를 가지고서 이 화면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오늘 이제 서초 쪽을 먼저 보면 월나라와 초나라 지역에는 서초, 동초, 남초 세 나라 지역이 있다. 회수 북쪽의 패, 진, 연암, 남궁까지는 서초 지역이다. 이쪽 풍속은 거칠고 경박하고 성을 잘 내며 땅은 척박하고 저축하는지를 않는다. 이 동네에 있는 강릉은 초나라 도읍인 영인데 서쪽은 무, 파로 통하고 동쪽은 운몽의 풍요로운 땅이 있다. 초와 하가 교차하는 곳에 진이 있는데 물고기와 소금 등 교역됨으로 백성들은 장사꾼들이 많다. 서동, 취려의 백성들은 청렴하기는 하나 서울 깍쟁이들처럼 각박하고 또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는 사람들이다. 이게 이제 서초 지역인데요. 일단 우리는 비슷하지만 다르기 때문에 서초 지역만 일단 공부하고 우리의 오늘 썸네일에 맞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썸네일을 이렇게 만들려고 그랬습니다. 8월 셋째 주 공개된 백악관 100일 레포트, 2030년 혹은 40년, 그러니까 앞으로 10년, 20년 자녀나 손자에게 존경받을 지혜, 당신이 10년 후 100억을 가질 지혜. 제가 뭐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쓴 건 아니고요. 저랑 화식열전 계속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1978년도에 저 강북에, 서울 강북에 갈현동에서 살다가 이쪽 서초동으로 이사 왔습니다. 그때 저 법원, 교대역 법원, 대로본 주변은 6만 원, 그 바로 뒤에 저희 집 있는 데는 한 4만 원, 그렇게 이제 땅값이 차이가 났었는데, 지금은 뭐 1억에서 1억 5천 정도 되니까 전반적으로 이 서초동 이쪽 일대가 땅값이 40년 만에 3000배 정도 올랐다고 봐야죠. 그런데 그래서 이제 뭐 많은 분들이 그때만 해도 사회가 짜임새가 없는 사회였기 때문에 이렇게 뭐 3000배도 오르고 4000배도 오르는 물건도 있고 땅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짜임새가 다 짜였기 때문에 그렇게 큰 돈을 벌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런 큰 돈을 짜임새가 아직 짜여지지 않은 블록체인이나 메타버스 같은 산업, 새로운 세상, 그리고 이제 이런 면에서 이제 돈을 벌려면 뭐 목돈이 참 목돈으로 뭐 땅을 사거나 목돈으로 주식을 사서 기다리는 거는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 좋은 예를 말씀드리게 되면, 저희 친구들이 이제 저도 1985년도에 취직을 했고, 뭐 또 저랑 이제 초등학교 동창인데 그 녀석도 이제 삼성에 취직을 했습니다. 네, 저는 외국인 회사에 취직했기 때문에 한 달에 그때 한 120만 원 정도를 받았는데, 제 친구는 삼성 들어간 제 친구는 23만 원인가가 자기 월급이었습니다. 그런데 걔는 1985년도부터는 1985년도에도 우리나라가 그 막 이렇게 유사 이래 처음으로 무역 흑자가 났다 그래가지고 주식이 굉장히 좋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걔는 자기 월급의 30%를 월급날 다음날 무조건 30%씩 걔는 삼성전자 주식을 샀습니다. 그렇게 해서 얘가 2006년도까지 한 21년간을 삼성전자 주식을 샀는데 2006년도에 팔았을 때 80억이었습니다. 그 돈이. 왜 그러냐면요. 그때 얘가 이제 팔 때 상무였어요. 그 삼성병원의 상무로 나중에 인사이동해서 뭐 지금도 다니는지 요즘은 잘 모르겠는데, 자기 월급의 30%를 정해진 날짜에 산다. 뭐 삼성 같은 데서 월급 날짜가 틀려지는 일은 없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세월이 흘러가면서 자기 월급은 처음엔 사원이었지만 얘가 이제 상무 때까지, 상무 때 다 팔았는데 자기 월급은 계속 올라가고, 그리고 주식은 올라갈 때보다 떨어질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적립식으로 사서 모으려면 떨어질 때는 더 많이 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적립식 투자를 하게 되면 주식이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걸 더 좋아하게 되죠. 그리고 주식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있는 시간보다 아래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밑에서 많이 사게 되고, 그러면서 뭐 증자도 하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얘가 정말로 21년 만에 자기 월급의 30%를 삼성전자를 사서 21년 만에 2006년도에 80억을 받는 것을 제가 확인 봤습니다. 현업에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도 참, 야, 그때부터 사실 어떤 나도 뭐 나의 미래를 위해서나 혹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나 이런 거 좀 해줄 수 있는 거 없을까. 그리고 생테크 연구소를 차리면서 같은 회원님들하고 이제 공부하면서, 아, 저분들도 이제 자제분들이나 손녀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건 없을까라고 참 무진무진 고민을 하고, 사실 그에 대한 것으로 이제 저는 증권회사에 있었기 때문에 유통시장의 증권시장, 발행시장의 증권시장을 다 알아서 발행시장 쪽에서 지금 이제 그런 거를 공부를 하면서도 시간이 하루하루 가고 원하는 일은 빨리 성취되지 않고 그러는 와중에서 이제 제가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제가 그래도 밥 먹고 살았던 주식시장과 뭐 주식과 연관이 있는 코인시장, 이 돈장사 쪽에서 이제 제가 준비하던 그 발행시장 쪽에 이제 제3세계 하는 거, 그것도 어쩌면 곧 될지 모릅니다. 9월 달쯤에 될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발행시장은 될지 안 될지, 되면 대박이지만 안 되면은 참 세월만 까먹는 그런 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던 와중에 코인 시장을 알았고, 이 주식 레포트는 백악관 행정명령, 그 행정명령 14017호입니다. 2021년 올해 6월 달에 이거를 행정명령을 발효를 했고 100일 동안 100day review를 한 거죠. 백악관에서 스태프들이 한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게 이제 발표가 됐는데 Building Resilient Supply Chain. Supply Chain이라는 게 뭐 굉장히 중요한 말이고 resilient라는 것은 회복. 다시 우리 다시 제자리로 가자. 쉽게 얘기하면 미국이 다시 제자리로 가자. 강한 미국으로 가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Revitalization American Manufacturing. 미국 제조업이 다 죽었잖아요. 미국 제조업을 지금 살려놔야 된다. 안 살리면 안 된다.
Wins the race, but not the marathon. 이게 중국하고 뭘 하다 보니까 단기 경주에는 미국이 이긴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가다간 마라톤으로 가면 진다, 세월이. 그러니 여기에서는 지금 어떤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이제 supply chain의 아주 중요한 분야, 네 가지 분야에 대한 supply chain에 대한 검토고 and fostering broad-based growth. 그래서 어떻게 이제 미국이 안정적으로 잘 성장할 수 있는가 하는 레포트 행정명령이 바이든 대통령 행정명령이 14017이고 그것을 6월 달에 공표했고 6월, 7월, 8월 100일간 스타디를 해갖고 정식 레포트 250페이지짜리 레포트가 나온 게 지금 바로 보시는 이 레포트입니다. 이 레포트가 참 제가 아직 다 공부는 못했지만 우리 화식열전에서 이 월나라 초나라 지역을 서초, 동초, 남초로 했기 때문에 앞으로 화식열전 49, 50, 51을 거쳐서 충분히 납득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먼저 이걸 보면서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것이 이 미국의 전체 산업을 어떻게 하면 살리느냐, 어떻게 하면 다 도대체 세계 경제는 어떻게 돼 있으며 미국은 어떻게 돼 있으며 하면서 쭉 250페이지의 스토리텔링을 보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공부했던 중국 전역을 돌면서 중국의 뭐 저기 연나라 지역, 제나라 지역, 뭐 저기 파촉 지역, 그다음에 융족, 싼융족 뭐 이러면서 쭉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 뭐 조선과 진번과의 관계 이런 거 다 했던 것처럼 거진 동일한 구조로 이 백악관 행정명령 1410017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대부분은 화식열전은 중국을 위주로 쓴 거지만 이번에 이제 이 행정명령 14017은 미국을 위주로 쓴 거라고 보시면 되고 전반적인 전개 과정은 몹시 비슷합니다. 답부터 말씀드리면은 반도체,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성 이 메모리 반도체도, 메모리 반도체는 전체 지금 이 레포트에서 말하는 반도체 중에 10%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밸류체인을 확보해라. 리튬 이온 배터리 value chain을 확보해라. 주요 산업 광산물 value chain을 확보해라. 건강 헬스케어 value chain을 확보해라. 사실 저는 뭐 다른 거는 잘 몰라도 이 리튬이온 배터리, 반도체 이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도 굉장히 강한 나라 중에 하나이고 어떤 분야를 차지고 있고, 그래서 한국 이 백악관 레포트에 보게 되면 경쟁자냐 파트너냐 동맹이냐 뭐 이렇게 되는데, 요즘 뭐 미국과의 관계가 약간 좀 예전과 우리 클 때와 달랐기 때문에 동맹 관계이기도 한데 파트너 관계 이 정도로. 그러나 미국 측에서 생각할 때는 동맹과 파트너는 다르잖아요. 그런 내용도 좀 나와 있고요. 반도체, 리튬이온 배터리, 주요 산업광산물, 건강 헬스케어가 지금부터 아까 제 친구가 자기 월급 30%씩 해서 그렇게 21년을 했더니 2006년도에 80억이 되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나올 것임에 틀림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제가 쉽게 말씀드리게 되면 원 화면 자체가 굉장히 좀 이렇게 트밋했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이제 반도체를 만드는 거나 태양광 판넬 만드는 과정과 비슷한데요. 질의 차이죠. 먼저 쉽게 얘기하면 이 어떤 하나의 완제품을 미국에서 반도체를 쓰기 위해서는 그 모든 재료가 국경을 70번 이상을 국경을 왔다 갔다 해야 된답니다. International border를 70 times를 cross over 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하면 이제 실리콘 ingot, 참 ingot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들죠. 이 ingot을 웨이퍼로 만드는 거는 일본에서 해서 일본에서 한 거를 미국으로 보내서 미국은 그 잘라갖고 온 bare wafer를 좀 이렇게 fab wafer, 좀 정밀한 웨이퍼로 바꾸는 거를 미국 텍사스 지역에서 하고 미국 텍사스 지역에서 한 것을 다시 캘리포니아 지역으로 보내서 fab wafer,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좀 잘게 잘게 쪼개서 이렇게 반도체, 우리가 알고 있는 반도체 모양으로 만드는 거를 또 캘리포니아 지역으로 보내고 여기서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다시 말레이시아로 보내가지고 이거를 색을 입히고 조립을 하고 패키지하고 테스트하고 이 말레이시아로 보낸 거를 다시 싱가포르로 보내고 그래서 이 싱가포르에서 이제 칩 형태로 이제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갈 수 있는 형태까지 다 만들고 우리가 이제 보통 TV 화면 통해서 보는 반도체를 만드는 거죠. 이거를 다시 중국으로 보내고 중국에서 그렇게 만들어서 보내고 중국에서 이렇게 만드는 것을 다시 미국 동부 지역 플로리다 지역으로 보내고 이런 식으로 세계 국경을 70%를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문제가 있다. 그 문제가 바로 이제 자세히 설명한 건데요. 뭐 실리콘 웨이퍼, oxidation, 뭐 lithography, etching, doping, metal deposition, etching, 뭐 completed wafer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이거는 반도체와 같은 그 태양광 모듈입니다. 지금 이 백악관 행정명령에서 얘기하고 있는 핵심은 뭐냐? 가령 폴리실리콘, 규사에서 폴리실리콘을 만드는데 이게 폴리실리콘을 만드는 게 중국이 30, 63%를 만들고 있다.
Ingot. 아까 이 ingot을 웨이퍼로 자르는 거를 일본에서 한다 그랬죠. 반도체의 경우는. Ingot 시장은 중국이 95%를 갖고 있다. 다른 나라는 5%밖에 없다. 웨이퍼, ingot을 웨이퍼로 일본에서 반도체 경우는 자른다 그랬죠. 이렇게 자르는 거 중국이 97%를 갖고 있다. 그리고 이것을 잘라서 저기 셀로 만든다 그랬죠. 셀로 만드는 거는 중국이 79%다. 나중에 태양광 모듈이 되는 것은 71%다. 이거를 미국 대통령이 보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 대통령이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인도 대통령? 뭐 어느 나라 저기 대통령 다 마찬가지죠. 중국한테 완전히 목줄을 잡히고 있구나. 이게 바로 밸류체인입니다. 이런 거를 value chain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다른 나라로 돼 있는 가령 이제 뭐 polysilicon이나 polysilicon 63% China, 중국이 아닌 다른 나라는 South Korea, 타이완, India, 베트남, 말레이시아입니다. 그런데 지금 며칠 전에 미국에서 중국이 다른 나라에서 만드는 것까지 전부 관세를 물리겠다라는 소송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목줄을 중국이 다 쥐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된다. 뭐가? 반도체가, 리튬 이온이, 그 다음에 주요 광산물이, 그 다음에 헬스케어. 헬스케어도 중국이 그렇게 전 세계에 목줄을 쥐고 있는 것을 저는 이 백악관 레포트 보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이 사마천의 화식열전에서도 보면 어디에서 뭐가 나고 어디에서 뭐가 나고 어디에서 뭐가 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처럼 지금 이 백악관 행정명령에도 그러한 내용을 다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크게 네 가지 critical 행정명령 안에 있는 겁니다. Critical Supply Chain Identified in EO 14017, 대통령 행정명령 속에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인데 급한 거 Semiconductor Manufacturing and Advanced Packaging. 반도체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주로 메모리 반도체고 메모리 반도체가 아닌 시스템 반도체, 우리는 비메모리 반도체라 그러죠. 근데 이 시스템 반도체 쪽은 지금 삼성전자가 작년인가 133조를 투자한다고 그랬지만 반도체가 금세 되는 게 아닌 것처럼 시스템 반도체도 돈 넣는다고 금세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국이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어떻게 될지는 한국 사람 똑똑하고 믿고 지금 뭐 온 삼성 사람들이 달라붙고 나라가 달라붙어서 하면 빨리 될지 모르지만 지금처럼 막 경제가 정치에 휘둘리는 상황에서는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이 세마이 그래서 이 쉽게 얘기하면 메모리 반도체는 그냥 암기 잘해서 공부 잘하는 애들, 시스템 반도체는 아주 천재같이 머리가 척척척척 굴러가는 이렇게 원리를 아는 애들. 그러니까 길게 보면 시스템 반도체 새로 창의적이고 창조적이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고 하는 건 전부 시스템 반도체 쪽이기 때문에 이 시스템 반도체는 한국이 약하죠. 여기에 지금 이 반도체 산업의 목줄을 중국이 다 쥐고 있다. 위험하다. 중국 빼고 동맹들 만들어서 가자라는 게 여기 내용이 있어요. 두 번째, large capacity battery. 이 뭐 자율주행 자동차, 전기차, 뭐 스마트 시티 이런 게 지금 자꾸 나오는데 이거 중국이 목줄을 다 쥐고 있다. 리튬이온 배터리가 내용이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리튬이온 배터리 내용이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떤 보조금을 주든지 뭐 장학금을 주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미국 내 이 제조업은 꼭 만들어야 된다. 중국 믿을 수 없다. 위험하다. 이런 내용이 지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critical mineral and material. 이거는 이제 지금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도 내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중국이 대충 이 아주 전 세계적으로 귀한 게 지금 2020년도에 약 55%까지 중국이 전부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재련하는 희토류 같은 경우는 85%를 갖고 있다. 이 중국이 목줄을 갖고 있으니 앞으로는 뭐 의료기기를 만들건 뭐를 하건 이 희소 광물에서 다 해야 되는데 위험하다. 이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아직 공부를 다 못했는데 그 뭐 제약회사 요즘 뭐 백신 때문에 이런 건 말지만 pharmaceutical and pharmaceutical ingredients, 그러니까 API는 이제 중간 약이고 그다음에 이제 또 완성이 된 finished dosage form FDF 이 AP 중간 약의 중간 과정과 약의 최종 과정에 대한 걸 나눠서 했던데 이것도 예상외로 중국이 다 지금 목줄을 쥐고 있다. 아까 보셨던 이 화면처럼 지금 중국이 이게 중간 밸류체인에서 supply chain에서 중국이 완전히 목줄을 쥐고 있다. 위험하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네 가지 산업에 대해서는 앞으로 2040년도까지 어떤 수를 써더라도 중국을 빼놓은 비중국 쪽으로 해서 해야 되고 주로 이것은 미국에서 해야 된다. 그 네 가지 업종. 제가 10년 후 3000배 오를 그 네 주식을 찾으려면 네 가지 섹터가 지금 말씀드렸던 첫 번째 리튬 이온 쪽. 1년 사이에 110 미국 해외 주식, 해외 ETF를 사시면 됩니다. 어느 증권사나 해외 주식 사시는 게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한꺼번에 사셔도 좋지만 아까 제 친구처럼 나눠서 사시면 더 좋습니다. 지금 어차피 주식은 뭐 조정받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첫 번째, LIT, 리튬이죠. 연초 대비 117% 올랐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한참 더 가야 됩니다. 이거는 그냥 초창기고 2040년도까지 이제 미국 정부가 예산을 끌어넣든지 아무튼 뭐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할 거니까요. 그 다음에 semiconductor SMH 연초 대비 51% 올랐습니다. 반도체 쪽이죠. 화면에 이제 보시면 뭐 나스닥의 상장, 리튬은 이제 뉴욕 증권거 나스닥 위에 화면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올랐고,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 이것도 이제 뉴욕 증권거래소 있는 걸 했는데 27% 연초 대비 올랐고, 그리고 광물, 희소한 광물 같은 거는 146%가 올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금 같은 거 뭐 금 ETF 요즘 뭐 금 조금 내려 있지만 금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앞으로 많이 오르는데, 실제로 금값이 10% 올리게 되면 금 ETF는 금 채굴 기업은 30 내지 50% 올라 버립니다. 금값이 10% 오르면 채굴 기업은 그만큼 수익이 더 당연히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ETF를 사시면은 이것도 분산해서 사시게 되면 정말로 3000배를 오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서초 지역, 동초, 서초 중에 서초 지역만 먼저 말씀을 드리느라고 개요만 말씀드렸는데, 이 백악관 행정명령 지난주에 100일 이후에 나온 거기 때문에 정말로 따뜻한 거고, 한국에 있는 ETF를 보지 마시고 미국에 있는 ETF를 보십시오. 왜 그러냐면 제조업 기반을 미국에 만들겠다라는 것을 지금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화식열전과 똑같은 구조로 지금 이 백악관 행정명령이 나와 있는데, 다음번 동초편, 남초편 할 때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